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2023년 12월 4일 월요일 장 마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저녁 8시 12분 지나고 있고요. 나스닥은 0.4% 정도 하락하고 있고 우리 야간 선물은 보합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시장 어땠는지 간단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물 시장에서는 테마 섹터로 이제 토큰 증권 관련된 내용 종목하고 갤럭시아 SM이나, 자, 하나씩 볼까요? 갤럭시아 SM이나 갤럭시아 머니트리 같은 종목들, 그다음에 뭐 증권사 쪽으로는 SK증권, 그다음에 뭐 아톤이나 FSN 같은 것도 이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고요. 그다음 비트코인 신고가에 관련한 이제 우리기술투자나 이제 위지트, 뭐 하나투자증권 뭐 이런 것들, 다날까지도 뭐 오늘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럼에도 시장의 관심은 대부분 에코프로 BM에 있었죠. 네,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BM이 오늘 거의 뭐 상한가 아침에 가는 줄 알았어요. 43조 원대의 수주 기록으로 일단은 뭐 상당히 큰 급등이 나왔는데 26.43%까지 순간적으로 갔었죠. 그 다음에 종가가 15%대로 막 맞췄고, 특이한 사항은 에코프로 자체는 오히려 8% 가까운 하락을 보였다라는 거. 이게 원래 금요일에도 어떤 조짐이 있었죠. 금요일에도 에코프로 BM을 제외한 다른 것들은 막 떨어지는데, 특히 에코프로가 오르지도 않는데 에코프로 BM만 거래가 막 붙으면서 금요일에 한 5%까지 상승하기도 했었잖아요. 그래서 조금 이상하다. 에코프로 BM만 금융투자가 선물을 사들인다라고 라이브 방송 때도 말씀드렸었는데 결국에는 장 끝나고 이런 공시 발표가 있었고요. 어쨌든 급등 출발했는데 아침 빠르게 윗꼬리를 달았죠. 에코프로 BM이 초반에 약간 늦게 9시 3분봉부터 시작했습니다. 2분 VI 걸려서 늦게 시작한 다음에 3분부터 9시 6분에 최고점을 찍었는데 요거 가는 동안에 에코프로 BM의 이제 주식 선물은 고가가 33만 5천 원까지밖에 가지 않았습니다. 여기 현물이 급등해서 달리는 구간에서 35만 4천 원을 고가로 찍었는데 이 동안에 이제 선물이 33만 5천 원까지밖에 못 따라갔어요. 33만 5천 원까지밖에. 당연히 현물이 고평가된 구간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금융투자가 이제 차익 거래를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고평가된 속도가 이제 현물이 워낙 빠르니까 이제 고평가된 현물을 매도하면서 다소 저평가된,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선물을 잘못 썼네요. 선물을 매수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오늘 에코프로비엠의 경우는 수급을 보시면 거의 지금 개인들 45만 주 샀는데 특이하게도 나머지 주체들이 모두 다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외국인, 금융투자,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이제 기타 법인까지 해가지고 보통은 개인들이 아무리 매수를 하더라도 누군가는 같이 이렇게 매수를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일반적으로 그렇죠? 혼자 나홀로 이렇게 매수를 보인 적이 거의 없었다라는 거. 근데 오늘은 개인만 매수를 보였습니다. 시간에도 2% 빠졌죠. 시간외가 2% 빠져서 내일 요런 움직임보다는, 그쵸? 내일 두 가지가 가능했는데 갭 떠가지고 그냥 음봉을 덮어버리는 움직임 첫 번째, 두 번째는 갭 하락 후 여기 갭을 또 메우러 내려가는 움직임, 변동성이 크다면요. 만약에 에코프로비엠의 주식 옵션이 활발했다면은 오늘 같은 날 양매수를 좀 해보고 싶은 그런 날이었는데 에코프로비엠에는 옵션이 없고 있더라도 거래가 없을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2% 좀 하락해서 내일 뭐 끌고 올라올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갭을 다시 메우러 갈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되겠다라는 거. 그러면 시총 불균형이 좀 있잖아요. 지금 얘가 시총이 31조 6천억인데 거래대금이 2조 원 가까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에코프로와 BM, 머티, HM까지 합산해서 에코프로 시리즈가 오늘 거래대금이 삼성전자 거래대금 약 5천억 정도 되나요? 삼성전자 7천억, 7,200억의 거래대금 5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극단적으로 이제 코스닥 왜곡 현상, 시총도 이 시총이 높은데 움직임도 컸기 때문에 코스닥 왜곡 현상이 좀 발생을 했고, 만약에 내일 에코프로비엠이 이 갭을 메우러 떨어진다면 코스닥이 많이 흔들릴 수가 있겠죠. 30조 넘는 게 이제 덩치가 떨어지니까. 그래서 그것도 시나리오에 좀 둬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코스닥은 시장 상승, 약간 뭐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락 종목 수가 900개를 넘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거 장중에 1000개도 넘어갔었어요. 그 다음에 코스닥 선물이 외국인 누적 이례적으로 9천억대 매도를 유지해서 보유 중입니다. 코스피 선물 같은 경우는 지난 3개월 동안 외국인들이 뭐 3조 원 넘게 3, 4조 원 가량의 선물 매도를 보이다가 공매도 금지 정책이 나온 이후로 외국인들이 바쁘게 손절하면서 환매수를 했죠. 그러면서 지금 포지션을 바꿔둔 상태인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매수를 쌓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3, 4조 원의 매도를 다 원위치 시켜놨는데 코스닥 선물만큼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지금 코스닥 지수를 보면은 코스피에 비해서 지금 못 따라가고 있죠. 코스닥이 이제 월간 상승률로 보면은 지난번에 연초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상승률을 보였고요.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등 2차 전지의 랠리로. 그 다음에 이제 3분기 때 2, 3분기 지나오면서 이때는 가장 큰 하락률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11월 들어서 아르헨티나 증시를 제외하고는 가장 또 큰 상승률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분위기가 있는데, 어쨌든 이런 변동성이 큰 코스닥에서 이제 에코프로 BM이 뭐 시총을 크게 차지해서 많이 이제 왜곡되고 흔들릴 거고요. 그 와중에 이제 외국인들이 코스닥 선물을 이제 1조 원 가까운 매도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 코스피 쪽은 외국인들이 환매수를 많이 거의 다 했지만 코스닥은 이제 아랑곳하지 않고 매도를 유지하고 있었던 것도 신경 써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다음에 에코프로는 이제 에코프로비엠의 개별 호재에 반응하지 못하고 오히려 7.8% 급락했다라는 거. 조금 뭐 변수가 될 수 있는 건 내일 에코프로가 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뭐 여지가 있을 수도 있죠. 오늘 에코프로 자체 공시가 떴더라고요. 근데 그게 에코프로 BM 공시인데 에코프로 자체 에코프로 BM 자회사 공시를 띄운 게 오늘이에요. 원래 먼저 나오지 않고 오늘 띄워놨습니다. 보시면 오늘 시간에 나오더라고요. 뭐 근데 뭐 어차피 알려져 있는 거니까 그게 뭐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뭐 분위기상 그럴 수 있고, 2차 전지가 특히나 이제 섹터에서 각각 개별로 구분되기 시작한 거 체크를 하셔야겠죠. 이게 무슨 말이냐? 기존에는 에코프로 올라가는 날 에코프로 BM 올라가고 포스코 시리즈 올라가고 금양 올라가고 L&F 올라가고 이런 날들이 많았다면 떨어지는 날도 같이 떨어지는 날이 많았고 얼마나 올라가냐 뭐 그런 차이가 컸죠. 근데 어제 금요일부터 특히 오늘 월요일에 이제 서로 다른 길을 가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특히나 같은 에코프로에서도 에코프로는 8% 떨어지고 에코프로 BM은 15% 올라가고 하는 완전히 이제 엇갈리는 현상이 발생했다라는 거는 이제 섹터에서 개별성으로 구분되기 시작했다라는 거. 무슨 대선주들도 움직일 때, 정치 테마주들도 움직일 때 처음에는 그냥 누구 테마라고 A 정치인 테마다, B 정치인 테마다 와르르 그 종목들이 같이 막 찾아내면서까지도 뭐 움직이죠. 그러다가 시간이 흘러서 두 파동, 세 파동 나왔을 때는 이제 그 중에서도 옥석 가리기가 진행됩니다. 그렇죠? 종목별로 구분이 돼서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2차 전지에서도 지금 마찬가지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현금 흐름이 좋고 실적이 더 나오고 있는 이제 에코프로 BM 쪽으로 공시가 뜨면서 그쪽만 살리고 있는 분위기. 그러나 에코프로 BM 자체도 뭐 지금 흐름이 월봉의 저항대에 지금 막혀서 마감을 하긴 했어요. 오늘 제가 라이브 방송 제목 중간에 이제 32만 원 싸움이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에코프로 BM에 대해서 32만 원 부분이 지난번에 이제 저항선에서 걸린 부분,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2023년 8월에 지지했던 부분, 그 다음에 23년 9월에 그 지점을 통과 하락해서 밑으로 하향 돌파했었죠. 그 다음에 11월에 막혔던 고점 부근, 그 다음에 오늘 12월 이제 초반에 그 부분 종가 딱 걸치면서 끝났다라는 거. 그래서 32만 원을 사수하느냐가 너무 중요해졌습니다. 이 32만 원은 특히 공매도 금지날 그 다음 날이죠. 상한가 간 다음 날 고가입니다. 그렇죠? 32만이 딱 고가였는데 이제 그 지점을 어쨌든 넘어서서는 끝났는데 시간외에서는 또 밑으로 밀렸다라는 거에서 일시적으로 돌파한 거로 본다면 작은 7월 26일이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작은 7월 26일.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시나리오를 짜보셔야 되고, 내일 이제 양봉으로 극복이 되는 경우라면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내일 치고 올라와서 여기를 안착하는 경우라면은 증시가 안착하는 걸 기다리듯 에코프로도 32만원 선에 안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옥석 가리기 이제 구분해가지고 에코프로와 구분돼서 얘가 따로 더 강한 흐름을 보일지, 뭐 상대적으로 더 내려가긴 했어요 사실. 그래서 좀 내려가는 속도도 빨랐고 해가지고 뭐 반등이 나온 다음에 에코프로 BM에서 나올 수는 있지만, 그래도 조금 지키지 못한다면, 32만 원을 사수하지 못한다면 너무나 큰 매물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개인들 바글바글한 매물대가 분명히 있죠. 그래서 그 기존에 이제 공매도는 귀한 공매도가 됐는데 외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기관들이 가지고 있는 공매도는 위에서 이제 더 이상 할 수 없는 귀한 공매도가 되는데 이제 그 부분까지 터치를 과연 할 것인가 의문이 드는 시기입니다. 32만을 종가로 과연 사수하는지 내일 좀 관심 있게 볼 만한 부분이고, 이게 코스닥을 뒤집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코스닥 지수와 함께 꼭 엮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래대금을 많이 빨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질서도 조금 뭐 어지럽히는 종목이 될 수 있어요. 뭐 다른 쪽으로 골고루 진행하면서 이렇게 뭐 하락 종목 수가 상승하는데도 900개가 넘어가는 이런 일들은 좀 없는 게 좋겠죠. 사실 분산돼서 좀 골고루 움직이는 게 더 좋은 증시니까. 그래서 어쨌든 내일도 이 에코프로 BM을 하루 종일 많은 사람들이 집중하고 볼 것이다, 거래할 것이다라는 거. 그 다음에 시장을 볼까요? 오늘 위클리 옵션 월요일 만기일이었죠. 위클리 옵션 월요일 만기일인데 상당히 지루하고 재미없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BM을 하루 종일 뭐 구경하면서 뭐 증시 자체는 뭐 사실 제가 파생반에 올려드린 거 정도로 본다면 한 요 지점에서 뭐 받아보는 거, 그 다음에 요 지점에서 한 받아보는 거, 여기 저항 맞는 거, 어쨌든 박스니까 여기 보시면 상단에 박스 걸렸고, 다시 보시면 중단부, 그쵸? 여기 중단에서 그 다음에 상단에 걸렸고 하단에서 지지받았고, 그쵸? 이런 형태로 오늘 박스로 마감됐고요. 저가가 336이었고 장중 진폭이 336과 338.3까지 2.3 진폭이었습니다. 전체 진폭이 2.3밖에 되지 않았어요. 2.5 언더면 상당히 적은 겁니다. 한 칸이 안 갔다라는 거죠. 최소 옵션 행사가별 한 칸도 가지 않았다라는 거. 변동성이 약한 박스장이었고, 그 안에서 어쨌든 뭐 최대한 뭐 진행을 했고요. 제가 지난번에 이제 12월 들어가지고 이거를 올려드리지 못했는데, 뭐 12월 1일부터 이제 4일까지 두 거래일, 1일과 4일이죠. 또 올려놨던 이제 내역인데, 이제 파생반에 올라온 내역이에요. 보면은 뭐 245만 원 수익도 뭐 있으시고, 12월 1일 금요일이죠. 금요일에는 또 이렇게 또 목표 달성한 55만 원 수익, 245만 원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거는 옵션이니까 이렇게 수익률이 하루에 나오겠죠. 220% 수익률도 잡히고, 이거는 이제 위클리 옵션이라는 걸 여기 올려주셨는데, 이렇게 위클리 옵션을 0.58, 1.80에서 58%와 220% 이렇게 수익을 내셨고, 31만 원도 계시고, 그죠? 그 다음에 12월 1일 금요일에 또 이렇게 32만 원짜리도 있고, 220% 300만 원, 220% 해가지고 300만 원이죠. 300만 원 수익도 보셨고, 28만 원 수익도 있고, 오늘은 이렇게 또 올려주셔서 오늘 같은 경우는 한국정보인증이 급등해서 여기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86만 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200만 원 수익, 이제 목표치가 50만 원이신 분이 이제 200만 원 수익을 보였고, 111만 원 수익도 있었고요. 33만 원도 있고 막 하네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올려주신 분들 잘하고 계시니까 이 상태에서 좀 수익금을 밖으로 좀 빼내서 인출을 하셔서 좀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무리한 매매를 하다가 다시 다 잃지 마시고, 일단 벌어들인 거는 이제 밖으로 빼내서 최대한 다시 집어넣지 않는 게 필요하고요. 작은 돈으로, 남아있는 돈으로 계속 운용하는 것이 좋아요. 어쨌든 파생은 가성비가 있는 장이기 때문에 충분히 적은 돈으로도 충분히 고효율을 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뭐 그렇게 올려주셔서 저도 뿌듯하고 감사드리고요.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어쨌든 오늘 상당히 루즈한 위클리 옵션 만기일에서 박스 단타밖에 활용할 수 없었다. 그리고 오늘 오전에는 이제 위클리 옵션 범위가 확률 80%, 자, 오전에는 이제 범위가 확률 80% 정도로 코스피 200 기준 332.5에서 340을 향하다가 제가 이제 시간대별로 이제 올려드렸는데 12시 반 이후에 335에서 340, 1시 이후에 332.5에서 337.5 한 칸 낮아졌죠. 한 칸 낮아졌다가 그 다음에 1시 반 이후에 밑으로는 한 칸 올라가고 아래로는 위로는 그대로 있으면서 또다시 2.5포인트 진폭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범위가 얇아졌다라는 거, 변동성이 없다라는 거고요. 지난 목요일에는 이러고 있다가 2.5 진폭으로 2.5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가 갑자기 마지막에 MSCI 뭐 rebalancing 효과 가지고 또 뭐 급등을 했었죠. 그래서 그때 이제 목요일 만기 때는 그 20% 확률이 이제는 당첨이 된 거고요. 예, 그랬던 날이었고, 그게 아까 오버페이스 339.2까지 갔나요? 예, 오버페이스였기 때문에 다시 돌아왔고요. 그렇게 해서 위클리 옵션 월요일 이제 최종 결과 손익 추정치를 본다면 이제 기실현 포함해가지고 외국인들이 4억 수익으로 4억 수익을 보인 것으로 이제 추정되고요. 개인들은 16억 손실, 금융투자는 12억 수익을 본 것으로 추정됩니다. 특히 금융투자는 지금 끝난 것처럼 범위를 확대시키지 않고 가만히 있기를 원하는 양매도 포지션이었습니다. 다른 거 완전히 사지 않고 뭐 샀다면은 337.5 풋옵션만 조금 샀을 뿐 나머지는 전부 다 매도 포지션을 잡으면서 양매도 포지션으로 움직이지 않는 게 좋다. 역시나 오늘 하루 종일 움직이지 않았죠. 그러면서 금융투자의 수익이 더 크게 잡혔다라는 거. 자, 그렇게 마감을 했고요. 환율이 금요일 밤에 좀 빠졌던 상태였는데 1292, 3원대로 빠졌었는데 다시 장중에 회복되면서 1304원대를 회복했습니다. 올라오면서 외국인 달러 선물 매수가 금요일에 조금 크게 매수가 잡혔었죠. 달러 선물이 금요일에 외국인들이 6,400억 정도를 매수를 했었는데 이제 금요일에는 6,400억대, 오늘은 이제 700억 매수, 장 초반에는 매도하다가 오후장 넘어가서 점심시간 이후로 다시 매수 전환되고 700억대 매수로 끝났는데 합산 이틀 동안 7천억 매수가 넘습니다. 이거 1조 원이 넘어가면은 상당히 큰 거예요. 그 1조 원 매수가 쌓이면 그 방향으로 꽤나 많이 진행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물론 요즘 외국인들이 잡은 포지션이 사실 신뢰도가 많이 떨어지긴 했죠. 지난번에 세 달 동안 노력한 포지션인 하방 베팅이 외국인들이 이렇게 빠르게 포기해버렸으니까 신뢰도가 좀 낮아졌지만 그래도 외국인입니다. 언제 그 힘을 강하게 쓸지 몰라요. 그래서 달러 선물 쪽에 외국인들이 7천억 이상 지금 이틀 동안 매수했다라는 것도 체크를 해야 될 상황이라고 보고요. 환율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지금 추세를 아직까지도 유지하고 있는 저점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언제든지 추세대 상방으로 진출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불안불안한 모습도 같이 있으니까 이것도 좀 염두에 둬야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주요 일정 상당히 크죠. 이번 주는 뭐 그래도 그나마 고용보고서 하나 있으니까 좀 그렇다 쳐도 다음 주에 너무나 많은 게 몰려 있습니다. 다음 주에 12월 8일 금요일이죠. 미국 고용보고서가 공개되고요. 12월 12일에 CPI, 13일에 PPI와 FOMC, 14일에 우리 네마녀의 날, 15일에 미국 네마녀의 날, 이렇게 겹쳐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 주가 거의 빅 이벤트 거의 결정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 통틀어 가지고 빅 이벤트가 한 주에 다 몰려 있는 가장 가장 큰 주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때 뭐 외국인들이 지금 풋옵션도 많이 사들여 놨고 금융투자도 이례적으로 초반에 월물 초반에 풋옵션을 베팅해 놨고, 물론 그걸 좀 줄이고는 있지만 어쨌든 좀 이례적인 행동들도 좀 하는데 다음 주가 과연 어떨지 좀 유의 깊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추세대를, 하락 추세대를 돌파하는 모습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조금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죠. 올라오더라도 좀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일정을 소화를 좀 안전하게 좀 할 때까지. 지금 시장이 파월 의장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금리 인하가 빠르게 될 거라고 지금 단정짓고 거의 단정짓는 분위기예요. 시장 보시면 페드워치 가서 보시면 지금 1월 달에 뭐 12월 달은 동결 확률이 뭐 98%까지 올라와 있지만 1월 달에 금리 인하가 될 것이다가 14%나 되고 있습니다. 꽤나 높죠. 지금 아직 파월 의장은 그런 근처에도 가지 않았는데 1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베팅이 14% 들어가고 있고요. 1월이 아니라면 그 다음에 3월 달에 할 것이다가 지금 50%가 넘었습니다. 3월 달에는 거의 뭐 50% 이상의 확률로 금리 인하될 거라고 시장은 이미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미국 고용보고서 공개하고 CPI 공개하고 PPI 공개하고 FOMC 가는 동안에 그 믿음이 깨지지는 않을지 상당히 우려스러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그 부분이 깨진다면 시장은 기대감에 부풀어 올랐던 게 와르르 무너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상당히 긴장하고 봐야 되는 일정입니다. 그 다음에 한국 네마녀의 날과 미국 네마녀의 날이 하루 차이로 겹치는 경우 보시면 12월 만기하고 3월 만기가 연속으로 미국과 한 주에 겹치는 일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는 7년에 한 번꼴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거 확률 계산은 저희 구독자분 벤처님께서 해주셨고요. 28년 만에 한 번은 이제 세 번 연속으로 미국과 이제 한 주에 겹치는 게 발생을 하는데 이게 발생하게 되는 조건은요. 매달 1일이 금요일이어야만 됩니다. 매달 1일이 금요일이면 둘째 주 목요일인 우리나라 만기와 셋째 주 금요일인 미국 만기가 한 주에 나란히 겹치게 되죠. 그래서 어쨌든 7년 만에 한 번 있는 날이 이번에 12월 만기와 3월 만기에 발생합니다. 이게 2월 29일까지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맞죠? 2월 29일이니까 하나씩 밀려서. 그래서 어쨌든 뭐 이번 만기와 내년 초 첫 네마녀의 날이 굉장히 빅 이벤트로 아마 많이 몰려 있을 것 같습니다. 돈들이 거기에 많이 돌 거예요. 특히나 이제 미국 네마녀의 날 같은 경우에는 그날 하루에 거래되는 자금, 싸우는 자금이 거의 뭐 마치 한 7천조 원에서 뭐 9천조 원 사이에 이를 정도로 상당히 큽니다. 거의 1경원에 가까운 숫자거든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빅 이벤트이기 때문에 사실 상당히 변동성에 유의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 어쨌든 이렇게 오늘 또 장마감 방송을 마감하고요. 구독자 정보 공유방에 들어오셔서 함께 공부해 가실 분 유튜브 댓글에 있는 오픈톡 주소로 문의 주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네, 내일 아침 8시 20분에 유튜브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